실리콘밸리를 이끄는 유대인들의 창의성과 단결력을 벤치마킹 하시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사실은 자녀 교육하고도 연결되는데 요새는 집안에 다 외동아들하고 외동딸뿐이 없기 때문에 얘네들을 너무 잘 대해줘. 부모뿐만 아니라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그래서 애가 뭐가 불편하다, 뭐가 필요하다 생각하면은 즉시 만족시켜주고 과도하게 만족시켜줘.
네.
이런 상황에서는 그릇이 안 생깁니다.
네.
응?
네.
애가 자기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자기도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지를 알게 해줘야 돼. 그래서 유대인 부모 같은 경우는 애가 뭐를 사달라고 그런다고 그거를 즉시 사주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자기의 정당한 노력이 들어가서 그거를 습득할 수 있게끔 만들거든요. 애한테 교육의 일환으로 정한 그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
네.
그러니까 그 저 그 마커스 그 저 일본의 편도 어, 티켓 끊어서 보낸 거.
음. 네네. 쉘. 네.
이제 그런 게 일종의 역경교육인데 유대인 엄마들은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애들이 뭐 사달라고 그럴 때도 그걸 직접 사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그거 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집안일을 어떻게 도울 것인지 나 혹은 바깥에 나가서 어떻게 장사를 할 것인지 이런 과정을 주는 것도 사실은 역경지수하고 관련돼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애가 스스로 고생을 해서 자기 힘으로 그거를 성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과정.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니까 자기 제품에 대해서, 자기가 산 컴퓨터에 대해서 예를 들면 자기 노력이 들어가고 자기 돈이 들어갔잖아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귀하게 여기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 아이들은 엄마한테 엄마 컴퓨터 사줘 그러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딱 사줘요. 그럼 잊어버렸어. 안 찾으러 와. <laughs> 엄마한테 말하면 되는데 뭐 또 사달라고.
<laughs> 그쵸. 네.
그러니까 탈무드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기가 이렇게 만들면 이상하게 그 만든 것에 자기가 사랑에 빠진대요.
맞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 손때가 묻고 자기 노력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쁘게 보여.
네.
<laughs> 고슴도치, 고슴도치 새끼 이쁘다 그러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이런 게 그 유대인들은 그런 원리를 알기 때문에 가급적 그 아이가 하도록 계속 허용해주고 기다려줘요.
음.
그러니까 기회를 주고. 그러면 기회를 주고 나서 안 기다리면 안 되잖아요. 항상 기다려줘요. 그게 성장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그 부모가 해야 될 일인데 한국은 그렇게 하면 당장에 경쟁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해요. 할아버지의 경제력, 아, 어머니의 정보력 해야지 좋은 대학 간다고 뭐 이렇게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집안 전체 싸움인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 아이를 위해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는데 그 아이는 공부만 하면 돼요. 예, 그 공부만 잘하면 왕, 집안에서 왕 대접 받으니까. 그러니까 공부만 잘하지. <laughs> 말 그대로 공부만 잘해요.
네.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데 왜 세계적으로 뛰어난 인물이 한 명도 없겠어요. 노벨상 예를 들면 정말 심각한 이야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한테는 뭐랄까 아이들을 너무 학벌이나 이런 것에 치중하다 보니까 정작 성장이 안 된 그런 아이들만 길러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가 좀 반성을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흠. 아직 역경을 겪어본 적이 없는 어린이한테는 그런 걸 좀 일부러 줘가기도 하면서 역경을 끈기로 승화시킬 수 있게 계속 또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럼 요즘에는 그 옛날 우리 오십, 육십 대, 뭐 오십, 육십 대 분들처럼 어려운 시기를 좀 거친 분들 있잖아요. 보릿고개 혹시 겪어보셨어요? 서울이라 안 겪으셨?
어려, 어렸을 때는 겪었죠. 나, 나만 해도 대학교 들어가서 외출을 하려는데 이불 셔츠가 없. 예.
오.
그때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인데 그때는 사실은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데도 있어. 다 같이 힘들었어요. 어.
음.
지금 젊은이들은 이해가 안 갈 거야. 외출을 하려는데 <laughs> 적당히 이불 셔츠가 없어. 어. 그 농민들 같은 경우는 추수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보릿고개라는 게 어떤 의미에서 생겼냐면 아직 완전히 익지도 않는 보리를 이렇게 훑습니다. 그거를 불에다가 좀 그, 그슬러. 그리고 그거는 양이 적으니까는 바깥에 나가서 그 죽에다 집어넣을 만한 나무를 캐고 그 다음에 그 나무의 껍질 중에서 연한 부분, 초근이라는 게 그런 걸 집어넣어서 그걸 죽을 끓여가지고 그나마 그거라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한 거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그때는 불황아라고 유랑자라고 자기 땅이 없이 돌아다니면서 걸식을 하면서 얻어먹는 그런 거지들도 많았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불 하나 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농가에서 딸들을 서울에 있는 식모로 보내.
음.
그러니까 그 당시 서울에서는 보통 먹여주고 재워주고 조금 그 월급을 줘서 쓰고, 시골 농가 입장에서는 먹을 이불 하나 더 온 거야.
그쵸.
아, 그게 보릿고개거든. 그렇게 우리가 어렵, 어렵게 살았어요.
네네.
그게 사실은 그렇게 오래된 가구도 아니야.
네.
육이오 전쟁을 겪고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한 이십 년 동안은 우리 그렇게 살았어요.
네네.
지금 그런 어려운 시기를 겪지 않은 세대들이 태어나자마자 벌써 어느 정도 국민소득이 돼가지고 특별히 어렵게 살지 않은 세대들한테 교육도 다들 이렇게 떠받드는 식의 교육을 받은 그런 아이들한테 끈기를 심어줄 그런 그걸 연습할 기회도 안 준 그런 아이들한테 이런 세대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grit이라든가 비전이라든가 이걸 소구할 수 있는지, 말하면 이런 거죠. 난 그거 필요치 않아요. 뭐 이래버리면 끝이거든요. 난 그냥 그달 벌어서 그달 먹을래요. 아, 이렇게 자기 만족적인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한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자극을 줄 것인지, 그러니까 그런 자극을 줘야 나중에 목표 설정이 되고 그런 뭐 grit을 가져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거 자체가 처음부터 안 되면 쉽지는 않다는 이 말이죠. 끈기라든가 근성은 좀 나중 이야기고요. 뭐 사회적인 분위기가 육체적인 어떤 자극을 주는 것을 굉장히 꺼려하는 문화가 됐어요. 그래서 옛날 사고방식으로는 헤쳐나갈 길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새로운 아이디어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는 그거를 이렇게 그 결핍이 없이 자란 세거를 새로 주입시켜.
준다는 거는 사실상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자녀 교육에 있어서 어, 자녀가 앞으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게 유대인들이 하는 그 교육의 방법인 그 즉시 만족이나 과다 만족시키지 않고 적정한 어, 아이들한테 역경의 기회도 주고 해서 그런 자녀 교육이나 그다음.